이스라엘 역사상 최초로 네타냐후가 벌인 짓. 중동전쟁에는 룰 하나가 있음.
원유와 가스는 건드리지 마라.
왜냐면 세계 경제에 향방이 걸려있기 때문. 그런데 네타냐후가 그 룰을 깨고 이란의 세계 최대 가스전인 사우스 파르스를 직접 때려버림. 이건 단순한 군사 타격이 아니라 이란 경제 자체를 무력화시키려는 전략임. 실제로 이 가스전 하나가 이란 수출의 삼분의 일을 차지함. 근데 여기서 무서운 건 이란도 이제 같은 룰을 무시할 수 있다는 것. 이스라엘의 가스 수출 기지, 사우디 유전 같은 곳이 모두 잠재적 타격 목표가 될 수 있음. 그렇다면 네타냐후는 대체 왜 이 선을 넘었을까? 단순히 국가 안보를 위해? 그런 명분 뒤에 숨겨진 건 단 하나, 바로 정치적 생존을 위해서임. 지금 네타냐후의 지지율은 바닥을 치고 있고 다음 총선에서 지면 감옥에 갈 운명임. 왜냐면 지금 부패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기 때문. 근데 이란을 무너뜨릴 경우 전쟁 영웅으로 부활할 수 있음. 이게 과연 네타냐후 혼자 짠 그림일까? 현재 이 그림의 배후에는 미국 셰일오일 세력들의 입김이 들어갔다는 소문이 있음. 이란산 원유는 생산 단가가 오 달러대인데 시장에 복귀하면 미국 셰일오일은 다 무너질 가능성이 있음. 그러니 어떻게든 이란을 제재하고 막아야 되는 상황. 근데 제재만으론 어렵고 정말 확실하게 막으려면 전쟁을 일으켜 유가 자체를 끌어올리는 수밖에 없음. 유가가 오르면 미국 셰일오일은 다시 돈을 벌고 이란의 수출길은 막히며 에너지 패권은 미국 손으로 돌아가게 될 거임. 결국 이번 전쟁은 단순한 군사 충돌이 아니라 누가 세계 에너지 시장을 지배하느냐, 그 이권 싸움의 서막일 수도 있음. 이제 구독 누르고 하루 일 분으로 고급 투자 정보 받아가라고.